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 예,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십일일이 에, 지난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날 발생한 비극적인 그 테러 사건이 있었던 날이었었잖아요. 에, 뉴욕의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이 에, 비참하게 무너졌던 그날이죠. 그 당시 사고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어, 뉴욕의 트렌드마크 중 하나인 쌍둥이 빌딩이 붕괴됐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인생을 정하신 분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늘 이 사진에 나오시는 분이 이희돈 장로님이신데, 예, 국제무역 총괄 단체인 무역기구 총재를 하셨고, 또 세계무역은행 설립 이사회 의장이기도 하시고, 또 구십팔 년 세계무역센터 협회 사상 최연소 이사회 부의장으로 선출되셨죠. 아, 이분이 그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세계무역센터 협회 수석 부총재에 이어서 총재로 활약도 하셨었는데, 이분의 놀라운 간증이 이 쌍둥이 빌딩이 붕괴될 때 정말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로 살아나요. 자기만 산 것이 아니라 자기하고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 다 살리죠. 놀라운 간증이 있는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희돈 장로님은 이 구일일 사태가 일어난 그 당시에 일 년에 한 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무역센터장들이 그 이사회가 이곳에서 모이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빌딩 제일 꼭대기층에서 조찬을 겸해서 이제 그 회의를 시작하려고 했었었는데, 이제 가기 위하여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서 그날, 그 전날 저녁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자기 아내가 이상하게 두려워 떨면서 뭐 팍 떠는데 뭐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뭘 먹었냐, 어떻게 됐냐. 근데 뭐 먹은 것도 없다는 거예요. 암만 생각해봐도 커피 두 잔 마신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 평상시에도 마셨었는데, 아, 그래도 그 커피가 원인인가 보다. 당신이 좀 약해졌나 보다. 커피를 이제부터 끊어라. 끊기 힘들다면 내가 나도 같이 도와주겠다. 나도 같이 옆에서 안 먹겠다. 이렇게 하고서 그래도 잠을 제대로 못 잔 그런 상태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딱 마시려고, 왜냐면 습관적으로 그러다 생각해 보니까 아내를 위해서 자기가 안 마시겠다고 해서 안 마셨대요. 집에서만 안 마시면 되지. 나가서 공항에 가서 빨리 가서 마시리라. 그리고 이제 공항으로 가서 커피를 마시려고 섰는데 어, 그렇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는 거예요. 그 커피를 마시려고. 뭐 시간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옆을 보니까 또 다른 커피점이 있는데 거긴 사람들이 없더래. 어, 왜 여긴 없지? 그리고 얼른 가서 커피 한 잔 달라니까 말을 잘 못하더래. 아, 이윤즉슨 이제 아마 그 멕시칸이었던가 봐요. 오늘 처음으로 출근한 날인데 자기를 가르쳐 주기로 한 사람이 아직 안 온 거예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커피를 내릴지 몰라. 그래도 첫 자기가 계신 것 같은데 오자마자 그냥 가면 기분 나쁠까 봐 자기도 옛날에 고생해 본 경험이 있어가지고서 그럼 뭐 할 수 있냐니까 딸기 주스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럼 그거라도 달라 그러니까 그냥 그 주스만 주면 되지 거기다 또 막 얼음을 구해갖고 막 집어넣어가지고 해가지고서 그거를 줬는데, 그걸 마시는데 뭐 시간도 없지만 그냥 조금 먹으시고 버릴 수도 없잖아요. 또 옛날에 고생했던 생각도 나고. 그래서 그것을 다 마시고 얼른 버리고 비행기를 타고 쫙 가는데 이제 그 뉴욕에 이렇게 도착을 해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이 쌍둥이 빌딩이 보이는 거예요. 늘 자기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창문에 내대고 안수를 하고, 하나님 오늘 날씨도 굉장히 쾌청하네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실 것 같네요. 아멘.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내려서 빨리 나가는데, 왜냐면은 이 뉴욕에서는 조금만 지체해도 그 오 분만 지체해도 그 트래픽 때문에 삼십 분 이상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히 나가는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갑자기 복통이 찾아와 가지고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공항 안으로 들어가서 어, 화장실에 들어가서 한 이십 분 정도를 소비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고 나왔는데 차는 또 얼마나 막힙니까? 그래서 전화해가지고서 그 무역센터 꼭대기에서 다 모여서 조찬을 하면서 이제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나 늦는다, 못 간다 이렇게 하고서 자기 보좌진들도 자 다른 일을 시키기 위해서 다 거기서 나와라. 그래서 한 명이 또 연락이 안 돼서 그냥 수소문 해갖고 또 연락해갖고서 세 명을 다 불러냈대요. 그래서 다른 일을 시키려고. 그러고 가는데 거기에서 늦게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사람들이 그 층에서 식사를 하려고 하다가, 아 그러면은 어, 늦는다고 하니까 점심 식사로 대신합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내려왔대. 예.
그러고서 그 사람들이 다 내려오고 오 분 만에 그 빌딩이 무너졌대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계속해서 진입하는데 아, 비행기가 머리 위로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음을 내면서 지나가는데 와, 저게 부딪혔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아무 뉴스에서도 그런 뉴스를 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려는 것이라. 때때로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지만 우리는 몰라. 왜 그런지. 아니, 지금이 얼마나 중요해요? 세계에서 모여든 그 총재들 그 회의를 주관해야 되는데 이 복통으로 거기 참석을 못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배에다 대고 막 안수를 했대. 근데 안 낫더래. 오늘따라 하나님 약발이 떨어지셨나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서 어쨌든 간에 그러고서 원망하고 가다가 그냥 비행기가 충돌하는 것을 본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뭘 계획하셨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러한 방도를 계획하신 거예요. 그걸 정해놓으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원망할 일이 막 생겨요. 왜 도대체 하나님 이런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이 어떤 때인데 지금 왜 이러는 거예요 나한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길 때에도 하나님께서 바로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냥 뭐 연기만 폴폴 나는데 뭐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랬는데, 나중에 비행기가 딱 떠서 지나가면서 거기서 팍 부딪히는 순간 와, 내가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생각해 보시오. 머리 위에서 이게 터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놀랍겠어요. 그래가지고서 그냥 급히 뛰면서 택시를 잡아 탔는데 택시 기사가 운전을 못하고 덜덜 떨고 있더래. 그래서 발로 막 차면서 빨리 밟으라고 해가지고서 그 강 지하 터널로 들어섰는데 사람들이 모르고 계속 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질렀대요. 빨리 나가라고. 지금 여기서 비상 상황이니까 빨리 차 돌려서 다시 나가라고. 빨리 뛰어나가라고. 근데 사람들이 말을 안 듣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 빠져나와서 막 빠져나오는데 이 빌딩이 무너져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그 계획을 다 세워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구원할 그 십자가의 복음을 다 완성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우리 다 죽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시냐면 나를 거룩한 삶의 증인으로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뭘로 세우기를 원하시냐면 증인으로 세우기를 원하세요. 누구 앞에 증인을 세우기를 원하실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와서 그 욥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주시니까 믿는 거지 어려움이 닥쳐보라고 믿을 거냐고, 절대 안 믿을 거라고 그러잖아요. 송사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뭔 소리야? 욥을 몰라서 그렇지 욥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를 배반하지 않을 거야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려움을 줬는데 정말 그 가운데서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바로 그런 증인을 만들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탄, 너 봤지? 증인이야, 증인. 사람들이 말이지, 내가 잘 살게 해주고 명예를 얻게 해주고 권력을 얻게 해주고 자녀들 잘 되게 해주고 그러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야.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믿는 거 아니죠? 그래서 믿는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어떤 증인을 원하냐면 내가 세상에서 잘 되고 건강하고 명예를 얻고 권력도 얻고 우리 자녀들도 잘 되고 늘 평탄한 길로 가고 그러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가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닥쳐서 욥과 같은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 닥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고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으로 거룩함을 증거해낼 그런 증인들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증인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구원 아무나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많지 않아요. 그냥 아무나 쉽게 구원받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대로 그분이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구원을 완성해 주셨다는 것을 정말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 거룩한 신의 성품에 참여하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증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증인들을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죽음이 정해져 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가 정해져 있다고요? 죽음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칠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네, 심판이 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해놓으신 것, 그분이 십자가를 통해서 복음을 완성하셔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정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다 죽는 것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죽습니다. 안 죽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우리는 아침 안개와 같이 잠깐 있다가 다 사라질 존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의 문제가 뭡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안개와 같이 사라진다 할지라도 나는 영원히 남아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안 그런가요? 예, 화면 바꿔주세요.
주의 영광 찬양하여 어둠이 없는 나라 슬픔의 죽음도 없이 영원히 사는 나라.
지난 구월 십, 아, 구월 삼일 날 육십일 세의 나이로 소천하셨습니다. 정말 아까운 분이에요. 정말 세계적인 분이고 미국을 움직이는 몇 명 안 되는 인물 중에 한 분이셨어요. 육십일 세밖에 안 됐어요. 한참 더 일해야 돼요. 그런데 그건 우리 생각이었던 거예요. 위암이 발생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그냥 소천하셨어요. 어? 위암이 생겼네? 한 달 전에. 그리고 그냥 소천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요, 얼마나 열심히 사셨는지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지시고 금요 철야 계속 교회 와서 그 침낭 갖고 와서 하시고, 그리고 휴가는 계속 선교지에 가서 어려운 곳에 가서 선교하고 그렇게 사신 거예요. 자기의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고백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다 드리면서, 다 선교를 위해서 드리면서 이렇게 살았어요. 아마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 이백 년 산 것보다 더 많이 했으니까 그만 와 그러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아무리 인간적으로는 좀 더 있으면서 더 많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죽음에는 몇 가지가 있죠. 첫째, 영적인 죽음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죽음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었었다는 거죠. 영적으로 죽었다는 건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에게서 쫓겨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그걸 가리켜서 영적으로 죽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고 하나님의 임재를 못 느끼고 살아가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육체 속에 여러분들의 영이 갇혀 있으면서 죽어 있어. 죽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육체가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무덤이지, 무덤.
영이 죽어 있으니까 죽은 영을 가지고 있는 내 육체는 뭐예요? 무덤이라고요, 그냥. 그걸 우리가 영적인 죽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육체적인 죽음이 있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래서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이제 육체가 죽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결국은 죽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이 우리에게로 들어왔어요. 예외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다 육체적으로도 죽는 것이 정해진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영원한 죽음이 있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보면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이런 말씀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영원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건 다 분리되는 거예요. 첫 번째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이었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육체 죽음은 내 육체와 영이 분리되는 것이잖아요. 예, 내 육체 속에 있는 영이 빠져나오면 그걸 우리는 죽음이라고 얘기해요. 세 번째 이 죽음은 하나님과 이제 영원히 분리되는 장소로 들어가는 것, 이거를 세 번째 영원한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죽음 후에는 그럼 어떻게 되어지느냐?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구원을 완성해 주신 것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내가 죽은 다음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삶이 달라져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 후에 심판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누구든지 심판을 받습니다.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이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믿음으로 산 성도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 앞에 가서 딱 심판을 받는데 우리는 멸망으로 가는 심판을 받지 않아요. 그거는 면제돼요, 우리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오늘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셨나요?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매 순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제가 장로교 목사고 우리 교회가 장로교회고 우리 교리가 뭐 예정론이 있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뭐 구원받은 건 이제 영원하다 이런 식으로 막 착각하기 쉬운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예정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기로 예정하셨어요. 그분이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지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고 그분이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구원을 완성하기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는 거예요. 아무나 그냥 다 아무 공로 없이 그냥 무조건 구원한다니까 다 구원하는 줄 아는데 내 힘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시고 이루어 놓으신 그 복음을 받아들여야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그 구원을 여러분 다시 확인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구원받은 줄 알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깨보니까 너무 뜨거워. 그럼 너무 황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언제라고요? 이때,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구원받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안에 죽어있던 영이 살아나야 돼요. 부활해야 돼요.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래 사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육신적으로 죽었을 때 지옥으로 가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지금 육체 속에 있는 여러분들의 영혼이 다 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 사람들은 심판을 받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지금부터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열일곱 살짜리인 캐시 버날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일 날 콜롬비아 고등학교에서 일어난 총기 대학살 사건 때 그때 죽었어요. 그런데 그 오빠가 그 전 전날 쓴 일기를 본 거예요. 그게 공개되면서 아, 얘는 순교자다, 이렇게 미국에 알려졌는데 어떤 시를 썼냐면 이런 거예요. 이제 다른 것은 모두 버렸네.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다시 살리신 능력을 체험하며 그분과 함께 고난받고 죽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걸 알았네. 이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들처럼 새로운 삶을 살리라. 그리고 이틀 후에 죽은 거예요. 된 거예요. 구원 받은 거예요. 천국 간 거죠. 오늘 우리가 죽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다 천국문으로 들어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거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우리가 해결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산 성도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자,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으로 그럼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되어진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렇습니다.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 않으면 불못에 던져져요. 오늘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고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 무던히 애쓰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완전히 성화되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성화 과정 속에서 성화되어가기를 애쓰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서 여러분들 이렇게 증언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탄이 와서 아이, 세상에서는요 구조악도 있고요 이러저러한 악들이 너무 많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세상이라고요 라고 얘기할 때, 그때 무슨 소리야, 여기 증인이 있어. 그때 여러분들이 증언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 맞아, 내가 증언이야. 악한 영이 나를 유혹할 때 나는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어. 구주악이 꽉 차 있는 세상이었지만 나는 그 구주악 때문에 죄 속에 빠지지 않았어. 나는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말씀을 부여잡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러날 수 있었고, 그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았다라고 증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속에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증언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